가자.
와, 햇빛이.
야야야야.
여기를 키가 필요하거든.
응.
내가 갖고 있고 여기서 이 길 있고 이 길이 있어.
응.
둘 다 자유광장으로 가는데 이게 좀 더 편한 것 같아.
이렇게 나와. 이렇게 나와.
아, 되게 선명하게 나오는데?
응.
아, 그러네.
아, 우리 첫날이야.
첫날이네.
우리 오늘 왔어.
여기 슈퍼마켓. <laughs> 고민하고 있어.
근데 여기랑 여기 사이로 계속 써있어. 지금 귀찮은.
그냥 계속 앉아있어야겠어.
오, 날씨 되게 좋다.
날씨 짱이다.
와, 좀 잘 나온다.
근데 되게 진짜 쿠바 같은 느낌이 있다.
어.
응.
찍었을 때 더 그런.
약간 쿠바랑 올드 아바나랑 좀 비슷한 옛날 유럽 건물.
어.
날씨 좋다.
네, 여기가
여기가 올드트빌리시.
네. 일로 쭉 다 그 올드트빌리시. 여기 방금 옆에는 여행사무소가 있었고요. 너무 예쁘지 않아? 너무 예쁘네요. 원래 여기 트빌리시가 이런 그릇들이 예쁜 게 많아서 좀 유명하다고 하네요.
집에 갈 때 사갈 수 있을까?
네.
<laughs>
잘 안 깨지게 옷과 옷 사이에 파묻히게 해서 가져가요. 이분들도 관광객들인가 봐요.
그런 것 같아요.
어디서 오셨나요?
<laughs> 한국말로.
와, 이거 귀여워.
맛있는 냄새.
귀여운 가게가 있고요.
아, 우리 환전 더 해야 돼. 여기 환전소다.
비슷한 것 같은데? 그치?
비슷해, 비슷해.
좀 더 내려가서 할까?
응.
이게 뭐야? 이게 뭘까요?
아, 이게 저거야. 전통 그 과자 같은 건데.
그거 내가 그때 이름 보여.
어. 어? 국민 과자. 어. 여기가 좀 더 쳐주네.
환전소가
아까 거기보다. 맞아.
많고요.
그 역대 여기가 제일.
저기서 할까? 그냥?
아니, 좀 더 가보자. 우리 시간 많아.
맞아.
아, 여기는 좀 번화가네.
아, 길에서 맛있는 냄새가 저 한라에서 나는 거.
맛있는 냄새 나.